현대차 미니밴 스타리아의 출시가 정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최신 예상도와 함께 양산차에 가까워진 테스트 차량의 특징을 빠르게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올해 기아차 최대 기대작이었던 K8이 지난주에 공개가 되었죠. 다음 타자는 현대차 미니밴 스타렉스 후속인 스타리아가 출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타렉스 후속인 가칭 스타리아는 스타렉스가 보유한 승합차와 상용차라는 이미지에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사용할 수 있는 MPV, Multi-Purpose Vehicle로 이미지를 탈바꿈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덕분에 독보적인 미니밴 역할을 했던 카니발의 경쟁자 역할까지 이번에는 제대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출시 시점도 윤곽을 나타내고 있는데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약 4월경에 생산 일정까지 확정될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4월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벌써 2월 말인데 앞으로 50여일이 지나면 공식 이미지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베일에 가려져 있는 스타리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요. 신속한 예상도를 공개하는 가차 채널에서 최신 스타리아의 예상도가 공개되었습니다. 출시가 다가오면서 위장막도 조금씩 베일을 벗고 있기 때문에 이번의 예상도는 양산차에 많이 가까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선명하게 포착된 위장막 차량을 보면 현재는 그릴 쪽 디자인이 완전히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두터운 검정색 커버가 제거가 되었고요. 위장막 테이프로 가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으로 본다면 이 차량은 양산차를 위한 마지막 테스트 버전의 차량 정도가 아닐까 예상이 되는데요. 그릴 바로 위에는 센서 또는 카메라로 예상이 되는데 덕분에 보디의 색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치원 차량으로 많이 사용하는 노랑 색상의 차량이네요. 가차 채널에 공개한 스타리아 예상도에서 노란색 차량이 있어서 먼저 한번 보시죠. 전면부 디자인의 핵심은 주간주행등이죠. 기존 헤드램프 위치에 있다 보니 마치 헤드램프와 혼돈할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서 적용됩니다. 좌우로 슬림한 로보트의 눈과 같은 디자인 때문에 저는 이 디자인이 아이언맨과 닮았다고 알려드렸죠. 위장막 차량에서 사이에 있는 이 중간 부분이 램프처럼 보여서요. 셀토스나 소울 또는 넥소와 같은 차량처럼 이 부분이 점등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다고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넥소 차량처럼 중앙 부분이 점등된다고 알려주셨습니다. 신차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확인된 정보를 알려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소중한 정보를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차량에서 새롭게 선보이고 있는 카디프 그린 색상은 진중하면서 멋진 느낌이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의 스타리아와 예상보다는 어색하지 않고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기존 스타렉스 차량과 비교한 예상도인데 풀 체인지 주위가 정말 화석에 비유되는 정말 오래된 사골이죠. 마치 구식 차량과 신식 차량을 비교하는 것처럼 디자인에 있어서 큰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기존 스타렉스와 유일한 공통점이라면 박스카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겠죠. 후면부 예상도도 함께 보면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세로 타입 테일 램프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의 절반 정도를 차지할 것 같은 정말 큰 영역이죠. 카니발보다도 전고가 훨씬 높은 차량이 바로 스타렉스인데요. 지금까지 출시된 국내 차량 중에서 제 생각에는 가장 긴 테일 램프를 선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로로 긴 형태라서 sequential 타입의 방식을 예상하기 힘들었죠. 하지만 포착된 테스트 차량에서는 sequential 타입 램프가 확인되었는데요. 한편으로는 귀엽고 독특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사업자를 포함한 현금 수송 차량에 잘 어울릴 것 같은 블랙 색상의 예상도입니다. 실제 차량도 유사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경쟁 차량이 카니발보다 압도적인 전고를 제공하기 때문에 가족 용도의 미니밴도 잘 어울리지만 전고가 높다는 것은 차량 실내 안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많다는 점이죠. 이러한 장점 때문에 캠핑카, 앰뷸런스, 그리고 승합차 용도로 정말 잘 어울리는 차량이 스타리아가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예상도도 공개가 되는데 실내 예상도는 좀처럼 보기 힘들죠. 유튜브 30인치 휠 채널에서 공개했습니다. 기존의 디자인을 완전히 버리고 모든 것이 새로운 디자인으로 변경이 될 것 같은데 포착된 테스트 차량에서는 floating 타입의 계기판과 floating 타입의 내비게이션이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계기판의 세부적인 디자인을 포함해서 대시보드의 레이아웃은 최근에 출시된 투싼과 유사한 디자인이 예상되는데 이제는 단순한 핸들 디자인 정도로 국한된 것이 아닌 전체적인 대시보드의 디자인까지도 공유해서 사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타리아는 매립형 방식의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좀 위로 솟은 floating 타입이라는 점에서 투싼과 차이가 있습니다. 기아 콘솔을 포함한 디테일 부분들은 차이가 있으니 이 부분도 가볍게만 참고하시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출시가 다가오면서 위장막 커버도 하나씩 제거가 되면서 노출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데 번호판 위쪽을 보면 테일 램프가 마치 한 줄로 연결될 것 같은 디자인이 새롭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최신 차량에서 테일 램프가 한 줄로 길게 연결되는 디자인을 자주 볼 수 있었죠.
어쩌면 스타리아도 테일 램프와 테일 램프가 한 줄로 연결되는 디자인이 적용되는 것이 아닐까요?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기억하실 사진인데요. 초기에 포착된 위장막 테스트 차량을 보면 테일 램프 사이에 연결된 디자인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바로 저 로고 아래 부분이죠. 하지만 최근에 포착된 차량을 보면 이 부분이 한 줄로 연결된 것 같은 디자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부분이 굴곡진 부분이라서 단순한 음영이 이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관련 정보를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램프를 보면 LED 방식이죠. 따라서 이 차량은 하위 트림의 차량이 아닌 고급형 차량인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고급형 차량에서 제공되는 디자인은 어쩌면 카니발처럼 스타일 옵션을 통해서 LED 램프가 제공되는 것처럼 스타리아에서도 비슷한 구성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이유는 카니발과 스타리아는 사업자 용도의 차량으로 많이 판매가 되죠. 당연히 렌탈 같은 쪽도 많이 판매가 되고요. 따라서 가격을 낮춰야 되는데 이러한 이유 때문에 스타일 옵션 등을 통해서 별도로 구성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스타리아도 비슷한 구성으로 제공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착된 위장막 차량에서 기존 스타렉스와 다른 디자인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1열 도어 쪽 손잡이 부분하고요. 2열 도어 손잡이를 보면 기존 스타렉스 차량과는 다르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부분일까요? 스타리아 클럽에서 공개한 사진을 보면 두 개의 도어 핸들 모두가 가로 타입으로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1열과 2열 부분에 작은 버튼이 제공되죠. 1열은 터치 타입 아웃사이더 도어 핸들로 예상이 되고요. 가볍게 손을 넣어서 열리는 방식으로 작동될 것 같습니다. 2열은 슬라이딩 도어라서 버튼을 가볍게 누르면 작동하는 방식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스타렉스의 경우 어느 정도 힘을 주고 작동하는 물리적인 방식이었죠. 신형이 좋기는 하네요. 상용차의 투박함을 버리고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사용할 수 있는 MPV 차량으로 변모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방패를 연상시키는 휠 디자인도 개성미가 있죠. 다양한 모습으로 출시될 스타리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부분입니다. 기존 스타렉스의 경우 캠핑카 버전이 별도로 존재했죠. 또한 어린이 보호차도 별도로 제공이 되었습니다. 일반 차량보다 좀 더 높은 전고를 제공하는 하이 루프 차량도 제공이 되었습니다. 또한 구급차와 휠체어 차량까지 제공이 되었죠.
여기에 사업자분들을 위한 3밴 냉동차까지 출시가 되었는데 정말 다양한 차량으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된 MPV 차량으로 출시가 될 것 같네요. 특히 캠핑카의 경우 카니발보다 압도적인 활용성과 편의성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렉스의 후속 스타리아의 출시가 이제 정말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참, 구독자분들께서 스타리아 관련된 궁금증을 채널 커뮤니티에 모아서 알려주셨죠. 자동차 전문가인 고민수 반장님과 그 궁금증을 풀어드렸는데요. 아직까지 확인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양산차에서 확정된 소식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식을 듣기 위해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